네, 이거 수초 갈고리 플라스틱이거든요. 되게 커요. 엄청 크죠? 색깔도 이쁘고 가격도 뭐 6,000원이면 싸고 수초 갈고리 굉장히 잘 나가요. 그래서 크게 한번 찍어봅니다. 이렇게 타사에서 나온 거는 조금 뭐 비교해서 미안하긴 한데 요거는 좀 작은 걸 원하는 분은 이걸 쓰시고요. 이거는 얘의 2배 정도 크기로 만들어낸 거거든요. 이게 플라스틱이긴 한데 그렇게 잘 부러지는 플라스틱이 아니라 은근히 견고하네요. 네, 수초 갈고리 이거 6,000원 할래요? 이거 6,000원 할래요? 똑같아요. 그러면 난 큰 거 하겠죠? 다들 큰 게 좋대요. 요거는 이제 큰 사이즈예요. 네, 수초 갈고리 요즘 수초가 많죠? 네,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냥 많이들 쓰이는 수초 갈고리 큰 걸 많이 찾았는데 없어서 못 산 분들이 많아요. 네, 수초 갈고리 플라스틱으로 됐습니다. 요거에 뭐 2배라고 해야 될 정도? 거의 2배네요, 크기가. 네, 인기 많아요.